안녕하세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K판타지 구미호뎐 천구백삼십팔의 세계적인 히트 소식과 이 드라마에 가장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구미호뎐 천구백삼십팔 십 화에서 조선산신 이연, 유홍주, 천무영은 일본 용병단에 맞섰습니다. 야차로 아비규환이 된 반도호텔에서는 소중한 일을 지키기 위한 일항의 사투가 이어졌고 일본 시니가미 용병단 최종 보스의 정체가 밝혀지며 위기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십 회 시청률은 수도권 가구 기준 평균 팔 점 이 퍼센트, 최고 구 점 삼 퍼센트, 전국 가구 평균 육 점 육 퍼센트, 최고 칠 점 육 퍼센트를 기록 케이블과 종편을 포함한 동시간대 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티비엔 타겟인 남녀 이공사구 시청률에서는 수도권 기준 평균 삼 점 일 퍼센트, 최고 삼 점 육 퍼센트로 케이블과 종편을 포함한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전국 기준으로는 평균 삼 점 삼 퍼센트, 최고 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 내에서도 인기를 계속 유지하고 있지만 아마존 프라임에서 방영 중인 해외에서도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현재 아마존 프라임에서 이십이 개국 탑 텐, 육 개국에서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드라마에 가장 열광하고 있는 나라는 인도네시아, 베트남, 싱가포르, 태국, 대만입니다. 이 나라들은 드라마 등장 이후 꾸준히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이할 만한 나라는 나이지리아입니다. 이 나라는 드라마 환혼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시청한 나라인데 역시나 환타지 구미호뎐 천구백삼십팔 또한 인기가 높습니다. 또 대만은 이 드라마가 등장 이후에 단 하루도 일 위를 내주지 않을 정도로 한국 판타지 구미호뎐 천구백삼십팔에 열광하고 있는데 대만은 최근까지 중국 판타지에 열광하고 있던 나라이기 때문에 이 인기는 의미가 큽니다. 다음은 구미호뎐 천구백삼십팔을 시청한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지금 십 회인데 이 드라마는 완벽하다. 두 번째 시즌을 이 년 넘게 기다려온 우리에게 그야말로 축복이다. 천구백삼십팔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드라마가 흥미진진해지고 로맨스, 스릴, 액션 등 필요한 건 다 있는 드라마다. 저는 솔직히 이 시리즈가 일 편보다 훨씬 좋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시즌 일에는 몰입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즌이의 캐릭터, 스토리, 연기를 모두 좋아합니다. 어쨌든 이번 시즌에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코미디에서 낭만적인 순간, 무서운 순간, 브로맨스, 환상적인 연기, 흥미로운 줄거리, 놀라운 반전, 액션 전투 장면에 이르기까지 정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시즌이가 이렇게 흥행할 줄은 몰랐네요. 기대에 이르렀습니다. 지아와 이연의 러브스토리는 없지만 주로 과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형제의 관계가 굉장합니다. 싸움보다는 시즌 내내 같은 관계를 보여줘서 좋습니다. 계속해서 다음화가 기대됩니다. 시즌이는 새로운 캐릭터의 추가로 시리즈에 더 많은 재미를 더했습니다. 유머와 판타지 요소는 모든 판타지의 최고 수준 단계 같습니다. 꼭 봐야 할 시리즈입니다. 추천합니다. 소연과 동욱의 케미가 이 시리즈를 훨씬 더 좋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시즌 원에서는 이동욱과 조부와 관계에서 그 불꽃이 없었으며 더불어 스토리도 더 나은 것 같아서 훨씬 좋아합니다. 이 판타지 드라마는 내 기대치를 뛰어넘었다. 정말 좋은 작품이다. 시즌 원의 성공 이후 제작진이 감수한 위험은 성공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들은 내 기대 이상이었다. 나는 이 시리즈에 대해 정말 미쳐있다. 이 K드라마는 볼 가치가 있다. 나는 이 스토리라인에 대해 만족합니다. 형제애는 내가 이 시리즈에서 찾은 최고의 것입니다. 이제 막 십 화를 끝냈고 다음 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상대로 코미디, 우정, 형제, 판타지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중국 판타지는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연기와 퀄리티입니다. 시즌이를 이 년을 기다렸습니다. 현재 에피소드 칠 화에 있습니다. 이 K드라마는 볼만한 가치가 있고 상상했던 것보다 더 놀라운 드라마입니다. 굉장한 드라마, 이 드라마를 사랑합니다. 이 드라마는 내가 본 드라마 중 최고의 드라마, 특히 줄거리와 캐릭터가 최고인 이연과 이랑 형제가 감탄을 자아냅니다. 나는 브로맨스를 정말 좋아하고 이 드라마를 정말 좋아합니다. 이 드라마는 매우 매혹적인 이야기와 배우들의 연기로 인해 첫 번째 시즌을 그리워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시즌이는 시즌일보다 훨씬 좋습니다. 형제, 우정, 우여곡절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시즌이와 사랑에 빠졌고 시즌쓰리를 요구합니다. 시즌이는 시즌일보다 낫습니다. 형제, 우정, 사랑, 코미디, 액션, 공포, 판타지 세계는 물론 멋진 출연진을 보여줍니다. 시즌일의 팬이라면 시즌이를 봐야 합니다. 시즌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시즌이가 너무 재밌고 귀여워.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끝나는데도. 나는 이것을 너무 좋아합니다. 첫 번째 시리즈는 나의 첫 K드라마이고 지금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즌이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좋아, 나는 이 드라마를 너무 좋아해. 이 드라마 안에 탐험할 많은 모험들이 있습니다. 시즌일보다 훨씬 낫다. 멋진 연기, 훌륭한 스토리와 배우가 있다. 너무 좋은 드라마, 완벽한 엔터테인먼트와 전체 출연진이 보여주는 정말 멋진 연기력, 중국 판타지와 확실한 차이를 보여준다.
할 말을 잃었다. 드라마 너무 좋았어. 전세계 판타지 드라마를 너무나 많이 봤지만 이 판타지 드라마가 제일 좋아. 정말 솔직히 말해서 이 드라마는 이제 내 인생 최고의 드라마다.
Nightmares in my head, I fear
스릴 넘치고 두 형제가 굉장했던 어메이징한 드라마.
that my mind fills up into a creep.
이젠 일왕도 해피엔딩이길 바랄 뿐.
Much deeper.
말 그대로 지금까지 최고의 드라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대만인들이 한국 판타지에 이렇게 빠질 줄은 예상하지 못했지만 워낙 한류가 강한 나라이긴 합니다. 한국 리얼리티쇼 서진이네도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일 위를 했던 나라이기도 하고 한국 드라마 모범택시 일, 이 또한 아직도 대만 최대 오티티 프라이데이에서 탑텐을 유지할 정도입니다. 어쨌든 대만의 한류가 여전히 강한 것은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구미호뎐 천구백삼십팔이 이제 최종 이 화만 남아있어서 아쉽지만 정말 유정의 미를 잘 거둬서 최고의 환타지라는 찬사를 받기 바랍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Sometimes it could be a little tough. I just need to feel like the end's in sight for me. But let's be really real, anxiety can foggy all this stuff. I've been feeling.